저기 낙산 바다 섭국 있죠? 저기를 가려고 했거든요. 섭국을 먹으면 좋겠는데 섭국이 땡기지 않아서 네, 그게 뭔가 싶죠? 그래서 그냥 일단 낙산사로 가겠습니다. 완전히 여행 중. 제가 얼마인지 모르고 가격을 봐야지. 저는 가격을 봐야지. 비싸면 어떡해. 1인 먹을 수 있는 거 된장찌개. 한 명도 되나요?
실제 스테이 오셨어?
아니요, 그냥 놀러 왔어요. 네. 오.
자기네들 오직이 하나서가 아니라
많이 가야 되고.
At some point, I started getting perceived as a grown up. Yeah, it snuck up on me. I remember days on the back of the school bus, making a fuss. Wanted to.
날 좋다. 와, 바다다. 낙산사 절 보고 빨리 내려가서 그냥 택시 타고 갈게요. 왜냐면 택시 타도 될 것 같아요. 수업에 늦는 것보다.
약간 스파르타로 빠르게 낙산사 위로 올라가 볼게요. 그래도 왔는데 도장도 찍을 건데 대웅전? 그런 데도 가봐야 되지 않겠어요? 그죠잉? 현 위치 해서 7번 보타전. 보타전? 아니, 보타전. 보타전. 네, 그런 사람이. 목마르거든요? 올라가 볼게요. 진짜 차만 마시고 내려왔어. 왜냐? 저거 빨리 보고 도장 찍고 서핑하러 가야 되니까. 오, 나 패션 좋은데? 내 취향이야. 완전히. 해수 관음상 가려면 저 <laughs> 경사를 올라야 되는 것 같은데 계단인 것 같고 아닌가? 저는 못 가겠어요. 빠르게 포기. 여기만 보고 갈게요. 저희 첫 도장. 낙산사. 이야, 저희 첫 도장. 야, 춥다. 자, 가볼게요 이제. 안녕히 계세요. 아, 더워. 바지가 너무 비닐바지야. 아, 너무 힘들다. 바지가 너무 비닐바지야. 쉽지 않네. 패셔니스타의 길은 쉽지 않아. 1분 지났는데 온다 온다 온다. 버스 온다. 아, 버스 온다. 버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이야, 바닷가다. 지금 예약해야겠다. 아직 예약을 안 했거든요. 지금 예약해보겠습니다. 여기 근처에 서핑집이 몇 군데 있는데 부부 사장님이 운영하는 곳으로 가기로 하였습니다. 이제서야 결제를 합니다. 이제서야. 근데 어디야? 저긴가 보다. 노란색 건물.
로고가 조금 울다지만 여기입니다. 아이서프. 안녕하세요. 저 방금 네이버 결제.
아, 그래?
더.
혼자 오셨어요?
네.
네, 일단 성함 적어놔서 적어주시면 돼요. 1시에 이론 강습 시작하고 그 다음에 옷 갈아입고 이제 나가는 거고, 이번 타임은 단체분이 계세요.
네. 네. 아.
그렇다고 엄청나게 많은 게 아니라 단체랑 혼자 이렇게 해서 하셔가지고 그 분위기가 좀 있을 건데 그거 좀만 참고만 하시면 돼요.
아, 네. 아, 네, 괜찮아요.
네.
네, 네, 네. 안녕. 안녕. 너무 예쁘다. 착하다, 가만히 있고. 고양이 이름이 뭐예요? 어머, 산타야. 오, 좋다. 그래서 이렇게 두고? 아니, 제가 싸피 공모전에 낼 영상을 오늘 여기 와서 찍으려고 했거든요. 그래도 찍을 수 있는 스팟이 있는지 보고 있어요. 바다. 너무 좋잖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현입니다.
파도 좋은 것 같던데.
I can be stubborn, thinking I'm right. I can be late, 'cause I'm taking my time. I can be driven, ambitious, your best friend, love of your life. I can be.
이걸 입고 수영복만 입고 놀려고 했는데 모두가 수트를 입고 있어서 뭔가 수영복만 입고 바닷가에서 놀기에는 조금 민망해가지고 그냥 씻고 회를 픽업하러 가야겠어요. 회 주문을 얼른 해야겠다. 숙소 예약을 안 했다는 <laughs> 걸. 숙소 예약을 지금 해보겠습니다. 자리 없진 않겠지? 헉, 다 나갔나 봐. Oh my god. 지연아, 아침에라도 했어야지. 어떻게 다 나갔다, 다 나갔어. 오씨, 예약 마감이잖아. 8만원짜리로 할인된 게 있어요. 오늘 당일이라서 할인해준 것 같아. 이 자식으로 예약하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최대한 높은 층 가고 싶다고 적었어요. 예약하기 눌렀는데 진행이 안 돼요. 왜 안 되지? 네, 안녕하세요. 저 지금 어플로 예약하려고 하는데요. 아, 오늘 밤 남은 거 없나요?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했는데 돼. 돼. 된다고.
카드 결제. 승인. 회를 픽업해야 되는데 회를 아직 주문을 안 했어. 워던 가서 회를 주문하겠습니다. 오늘 되게 얼레벌레 오늘 모든 것들이 30분 이전에 예약을 하고 있는데 내가 너무 늦게 와서 버스가 가버렸어. 지금 몇 분이지? 22분 거 간 거 아니냐? 방금? 아이씨, 그냥 기다려볼게요. 아이고야, 빠르게 달린다, 빠르게 달려. 어제 오지 그랬냐. 미친놈. 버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원래 22분에 와야 할 9번 버스가 저를 버리고 갔습니다. 다음은 30분에 9-1이 오는데 이게 30분에 올지 더 일찍 올지 더 늦게 올지 몰라요. 장난 똥 때리냐고. 아, 왜 15분 뒤인데. 제가 14분에 버스를 놓쳤단 말이에요. 이 자식인 것 같아. 근데 이 자식이라도 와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이 자식도 안 와. 지금 43분인데. 언제 오는 거야? 어? 9번, 9-1번. 언제 와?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제가 머물 숙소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뭔가 운이 좋아. 운이 좋아. 기분이 좋아. 우와, 이렇게 높습니다. 우와, 너무 좋다. view를 볼까요? 오, 항구 view. 와, 속초아이도 보이고. 와, 너무 좋다. 와, 대박. 누가 봐도 관광객.
At some point, I started getting perceived as a grown up. Yeah, it snuck up on me. I remember days on the back of the school bus, making up fuss. Wanted to grow up, but now I'm
GPT가 골라준 와인을 가지고 귀가 중입니다. 과연 맛있을지. 꽤나 맛있겠네. 여러분, 아, 졸라 딱딱해.
너무 퍽살이야. 배고프니까 그냥 먹는 거지. 좀 심각한데? 너무 씹어서 두툼하. 이게 39,000. 괜찮다. 오, 냄새 개쩔어. 처음부터 냄새 개쩔걸. 오징어 다 먹었어요. 양. 그러면 회는 다 깨달았어요. 난 숙성회랑 잘 맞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 회가 얼마 안 남아서 다 먹으려고. 근데 이거랑 간장보다 여기서 준 이게 더 맛있어요. 그리고 마늘 장아찌. 달을 볼 수 있나? 우선 달이 아예 안 보이는데? 바다만 보이나? 달이 안 보여요. 유튜브로 봐야겠다. 제가 되게 메타가 좋아할 인간이거든요. 왜냐면 저는 인스타그램에 뜨는 광고를 되게 잘 눌러봐요. Hi, how are you? 아니, 오늘 달이 어딨지? 달을 찾아서. 달이 어딨지? 오, 저기 있다. 어머머, 어머머, 어머머. 대박. 어머, 지금 대박. 달이 먹혔어!
Losing sleep for myself just to make sure you're happy, baby. Can't even pick up your phone, blaming it on bad habits. Crazy. And you got away with too many damn mistakes. I won't take that lying on the ground.
'Cause you can't show up for one damn thing. Why would I wanna keep you around? You're selfish, always wanting more, can't help it. You think you got like pure, who'll tell him that his line's a bore, oh no. You're careless, a little immature, you get jealous when you close the door, go on relish in your own damn storm, oh no.
오늘도 버스를 눈앞에서 놓쳤습니다. 예. 바보. 어쩔 수 없지. 아니, 지금 버스가 제일 빨리 오는 게 16분 뒤에 오고, 아, 바로 앞에서 또 두 대나 놓쳐가지고. 완전 꿀팁. 이거 꼭 기억하세요. 버스에서 내렸고 속초 해변 근처로 왔습니다. 햄버거 먹고 속초 아이 타고 집에 가려고요. 오늘은 설악산은 안 갈래요. 새로 산 셔츠, 새로 산 민소매. 안녕하세요. 네, 먹고 갈게요. 오, 제로 콜라. 속초 아이 타고 12시 40분인데 제가 아직 버스 예매를 안 했거든요. 버스는 계속 있으니까 <laughs> 괜찮지 않을까요? <laughs> 모르겠다. 괜찮겠지.
입장권 잃어버리시면 재발행 안 되니까 주의.
더워.
한 분이시고요.
네.
네, 한번 탑승하겠습니다.
시원해. 우와.
네, 안전수칙 확인해 주시고 즐거운 관람 되세요.
네. 우와, 혼자 탔어.
Understand.
Oh no.
So, is there anything you'd like to say?
I'm indecisive, I don't know why. My good intentions fail me sometimes, but I don't get angry.
여길 보면 무서워요. 그렇지만 여길 보면 안 무서워요. 저의 팁. 근데 이렇게 내려다보면 조금 무서울지도? 이렇게 보면 그냥 건물에서 보는 느낌이라서 안 무섭고 오히려 저 기기 있는 쪽이 무서워요.
I know that two things can be true, 'cause I go from bossa to blues, so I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재밌다. 아, 속초 안녕.